일단 양이들 밥 좀 챙겨주고.
오늘은 약 오 개월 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네요. 가까운 군산에 있는 대장봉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새만금에 위치해 있는데 저희 집 기준으로 한 사오십 분 걸립니다. 들어가요. 어? 우리 고양이가 언제 여기까지 왔지? 어?
에이,
우리 고양이가 언제 여기까지 왔지? 일단 산 가기 전에 여기 해수욕장을 한번 들렸는데, 어, 오늘 날씨가 심상치가 않네요. 와, 여기 파도에 떠밀려온 쓰레기 좀 보세요. 어마어마하네. 여기가 진짜 날씨가 좋으면 되게 화창하고 엄청 좋은 데거든요. 어, 뭐야. 그리고 오늘은 저희 엄마하고 같이 왔습니다. 엄마 인사 좀 해줘. 응.
아니, 우리가 따라왔냐?
어, 이거 따라왔어.
야, 야, 우리 집에 있는 야옹이랑 똑같다.
그러니까 어떻게 사람을 잘 따른대?
너 언제 따라왔냐? 어, 만져줄이야.
어, 사람 진짜 잘 따른다.
근데, 그러니까 우리
여기가 이제 삼사백 미터로 데크길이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가기 딱 좋은 길입니다.
여기서 사는 고양이인데 우리만 졸졸 따라오래. 어?
어,
그냥 같이 산책하는 거야.
여기가 끝 지점이에요. 이제 여기서 다, 다시 되돌아가면 돼요.
어, 아이고, 뒤집었다, 야.
지금이 날씨가 한 영하 이 도 정도 되는데, 어, 일단 추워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래, 저 누가 끝내주잖아. 저기도 한번 찍어.
여기는 선유도 해수욕장입니다. 제 목적지 가기 전 해수욕장인데 여기도 볼 게 많이 있어가지고 한번 들려봤어요. 이 앞에 있는 큰 언덕은 망주봉이라는 데예요. 해발 백구 미터. 그리고 이 봉 맞은편이 해수욕장이죠. 저기 앞에 보면 이제 짚라인도 있고 자전거나 스쿠터 타는 데도 많고 즐길 거리는 많은 선유도 해수욕장이에요, 여기.
어, 내 기실이야.
어, 확실히 겨울바다는 틀려요. 아, 이제 추우니까 이제 본격적인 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장봉으로 고! 지금 여기 대장봉 입구에 도착을 했고 이 앞에 주차를 했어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거 다 있네.
응.
응.
한 이, 이 년 전에 재작년에 형이랑 여기서 백캠핑 한번 했었지. 근데 지금은 캠핑하면 안 돼.
음. 야, 얘 부처 성년도 다 이렇게 보니까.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내려가려고 해요.
올라가?
이제 쭉 오시면 이쪽으로 데크 계단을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 편말도 써있고 대장봉. 처음 올라가는 길부터 되게 멋있네요. 이제 옥상, 아니 옥상이래. 정상에 올라가면 엄청 멋있는 바다뷰가 펼쳐질 거예요. 여기가 군산 구불길. 쓰레기 불법 투기하는 당신. 쓰레기. <laughs> 무슨 말이지?
어디냐? 숲속에 들어온 것 같으네. 삽슬나무.
엄마는 산 되게 오랜만이지 않아?
응.
얼마 만이야?
야.
일 년 됐어?
응. 언제 산탔어?
엄청 오래됐네. 나는 한 이 주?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요즘? 나 설악산 갔다 왔잖아.
아니지, 한라산 갔다 왔지.
연락 갔다 왔어?
제가 이 주 전에 제주도를 갔다 왔는데 그때 한라산 한번 가봤어요. 성판악 코스로 백록담 한번 보고 왔습니다. 그때 동영상 촬영을 했었어야 했는데 친구랑 같이 가는 바람에 못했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꼭 촬영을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되게 에스엔에스 명소라서 사람들이 확실히 많이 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좀 가다 보면 여기 나무 데크길부터 본게임이 시작돼요. 와, 여기 경사 가파른 거 보세요. 약간 설악산 울산바위 정도 되는 바위인 것 같아요. 아니, 경사.
저기 보시면 이제 여기서 유명한 할매바위가 보여요.
응, 할매바위.
저게 몇 억 년 전 화산, 어, 여기 써있네요. 할매바위. 몇 억 년 전이 아니고 구천만 년 전이었구나.
어,
구천만 년 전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암석으로 구성되어 있는 할매바위.
할매바위.
가파른 암석지로 위험하오니 전문 등산가 외에는 등산을 삼가해 주시길 바라는데, 어, 여기가 가파른 암석지래.
여기? 올라가야지. 전문 등산객이 엄마.
오, 멋있는데. 한 뼘이 넘어요. 일 점 오 뼘은 되는 것 같아요. 폭이 엄청 가파르다. 확실히 힘들긴 힘들어요. 어, 여기는 쉼터인가 봐요. 아, 힘들다, 힘들긴 힘들어. 어, 야, 야, 뷰가 얼마 안 올라왔는데 진짜 좋아요. 바로 물 한 잔만 마시고 출발. 조금만 힘내. 다 왔어, 정상이야. 이제 정상 이제 대-, 보이기 시작해요. 도착했다. 대장봉 백사십이 미터. 멋있다. 저기 어머니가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저쪽 이제 차 있는 곳에 주차를 하고, 저쪽에 보면 이제 저희가 갔던 해수욕장이 보여요. 선유도 해수욕장. 수고했어.
이렇게, 이렇게 멋있는 데를 이제 와봤어? 한참 타는 저 주차장까지는 엄청 많이 왔다 갔지.
여기 처음 와봤어? 여기 처음 오지?
응.
예. 이제 내려와서 간단히 주변에서 밥 먹고 가자.
여기 저기 뭐냐, 해물 칼국수 먹어야지. 바닷가 왔은 게.
음, 가?
어. 여기 올라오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음, 엄마의 원픽.
이제 좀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가 마의 구간.
응. 아, 내려갈 때는 좋은데
음,
올라오기 힘들지.
왔다.
아이고. 이거는 네 친구냐?
어.
부처손이야, 부처손.
부채선?
부처손. 이거, 어, 이게 말렸다가 물 끓여 먹는 거야.
부처선?
약초.
음,
약초.
멋있네. 오늘의 대장봉은 끝.
응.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음, 여기는 이제 무녀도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밥을 먹고 집을 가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왔으니 이제 해물라면 한번 먹어봐야겠죠? 그래서 주변 음식점을 찾았는데 여기가 나오더라고요. 무녀도 갈매기라는 곳이에요. 해물라면 두 개.
음, 음, 음.
어, 잘 나오는데?
여기 문, 문어도 들어있네. 잘 먹고 이제 또,
음, 아, 라면 맛있게 잘 먹었다.
물 빠지려면 한 시간 더 있어야 돼.
여기가 이제 물이 슬슬 빠지고 있는데, 물이 빠지면 이제 저 섬까지 걸어갈 수가 있어요. 이제 지금이 물 빠지고 있는 시기이긴 한데 저기 다 빠지려면 한 시간 정도 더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가 진도 출신이라 바다는 빠삭하게 잘 알아요. 그리고 여기 포장마차에서 밥을 먹을 때는 여름 날씨 좋을 때는 여기 앞에서도 먹을 수가 있어요. 이제 바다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자리죠. 근데 하지만 지금은 겨울바다기 때문에 추워가지고 여기서 먹는 건 좀 무리겠죠?
여름에 현실성
음. 저의 오랜만에 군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집으로 고고!